아니, 이런 데서 하니까 굉장히 느낌이 다르긴 하다, 그지? 아니야? 알았어. 나만 좀 낯선가 봐. 다들 밥은 먹었어? 왜 안 먹었어? 바로 왔어? 그래서 못 먹은 거야? 어쩐디야. 얘 엄청 애기도 있어. 안녕. <laughs> 몇 살이야? 10살. 오. 10살 때 뭐했지? 밥 왜 안 먹었어? 나는 곰탕 먹었어.
맛있겠네.
미안. 응? 맨날 나보고 사달래.
돈 많이 버는 사람이 사줘야지.
너네가 내 사정을 알아? <laughs>
최소한 우리보단 나아.
너, 무튼 근데 어저께보다 오늘이 인원이 적다고 들었어. 근데 더 오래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아. 어때?
완전.
그지? 근데 시작하면 되는 건가? 여기는 진행자가 나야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진행을 맡은 걸스데이 민아입니다. 네, 오늘은 걸스데이 민아 씨의 팬 사인회인데요. 소감이 어떠신가요? 아, 너무 떨리고요. 그리고 우리 팬들 같이 이렇게 보니까 앞으로 한 1시간 반에서 한 2시간 동안 같이 있을 수 있는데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아, 민아 씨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원맨쇼를 하고 있는데요. 네, 한번 사인을 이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, 네, 어때요? 빨리 하고 밥 먹으러 가야죠. 안 그래요? 안 배고파요?
바로 집 가야 될걸.
대답도 없고 나 혼자 놀지 뭐. 괜찮아.
잘한다.
음악이라도 깔아주시겠어요? 뮤직 감독님? <laughs> 틀다 마세요. Yes. 그 사랑은 끝이 날이 됐어. 아기처럼 울고 있는지 있는지. 아. <laughs> 바쁘게 보내야 할 거야. 넌 내가 늘 강한 줄 알 거야. 나도 여자예요, baby. 나도 여자예요, baby. 너 때문에 아침에 눈을 뜨면 울고 바람에 스쳐도 다시 울고. 나도 여자예요, baby. 생각하는 쉽게 또 모르게 너를 기다려. 필수한 박스를 쓴 것 같아. 눈물이 정말 많을지 몰라. 태어난 척 하려다 키가 뭔지 모르고 매일을 바쁘게 보내야 할 거야. 넌 내가 늘 강한 줄 알 거야. 나도 여자예요.